안녕하세요, 요가맘입니다. 가끔씩 등에 담이 올 것만 같은 그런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관리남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등 스트레칭을 준비했으니까요. 바로 따라해 보실게요. 첫 번째 등 스트레칭 동작 on fours로 시작할게요. 손, 손, 무릎, 무릎. 자, 무릎을 좀 벌려줄 건데 내가 상체를 숙였을 때 내 상체가 다 무릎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폭이면 돼요. 다 폭이 다르시겠죠? 자, 엄지발가락끼리 붙여준 상태로 앉아줄게요. 네. <laughs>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앞으로 쭉 우리 슬라이드해서 나갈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쉴 때 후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나가서 상체를 최대한 붙이실 수 있을 만큼 바닥에 붙여볼게요. 턱도 붙이실 수 있으면 턱 바닥, 겨드랑이를 바닥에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윗등을 살짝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다시 손가락, 스파이더맨 손가락, 제가 좋아하는 스파이더맨 손가락으로 올라오시는데 등을 둥글게 말면서 올라올 거예요. Yes. 자, 연습 첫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다시 그 패턴으로 가볼게요. 마시고 내쉴 때 후 쭉쭉쭉쭉쭉쭉 앞으로 쭉 나가세요. 겨드랑이 꾹 한번 눌러줬다가 다시 등을 말면서, 마는 게 중요합니다. 말면서 천천히 다시 무릎까지 오시고, 자, 이번에는 손을 좀 더 와이드하게 V자 모양으로 벌리면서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쉴 때 후, 매트 바깥으로 손이 나갈 수 있도록 후 꾹 눌러줬다가 and 대각선 다시 모아주면서 등을 모으면서 가운데 돌아오고 바로 연결해서 갑니다. 후, 대각선으로 팔 V자 벌려서 꾹 눌러주면서 윗등을 시원하게 늘려주고요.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볼 거예요. 양손 다 오른쪽으로 매트 바깥쪽으로 빠졌어요, 손이. 자, 마시고 내쉴 때 꾹 눌러주면서 손이 앞으로. 음. 자, 옆등이 약간 활시위처럼 쫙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건데 몸을 살짝 활시위를 조금 더 팽팽하게 당기는 거예요. 몸을 살짝 왼쪽으로 더 무게를 가져가 주시면 좀 더 근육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렇게 다시 왔다가 한 번 더 왼쪽으로 좀 갔다가 너무 막 이렇게 뚝뚝 끊어지지 않고 그냥 유연하게 물결처럼 살짝 왔다 갔다 약간의 움직임을 더해주시다가 yes. 자, 그렇게 이제 왼쪽으로 가야죠. 왼쪽으로 가서 마시고 내쉴 때 꾹 눌러 내리면서 상체 하 바닥 쪽으로. 자, 그렇게 우리 물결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꾹 갔다가 잠깐 돌아왔다가 후. 자, 엉덩이가 바깥쪽으로 함께 빠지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를 하셨다가 가운데로 갈게요. And 천천히 말면서 up. 다시 손, 손, 무릎, 무릎 on fours로 가서 이번에는 손을 살짝 더 벌려줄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오픈 될 수 있도록 하신 다음에 상체 푸는데 왔다인 고양이 자세 우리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시면서 여기 등이 쏙 들어가게 S라인을 만들어주시면서 천장 살짝 봤다가 후 내쉬면서 말아줄 건데 등을, 자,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등을 많이 좀 늘려줄 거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올 거예요. 어허. 손가락으로 와서 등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자, 진짜 차이를 느껴보세요. 손바닥에서 끝나는 거랑 손끝 팁에서 끝나는 거는 약간 여기 윗등이 늘어나는 그 각의 폭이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후 이렇게 늘려주시고 다시 손바닥으로 내려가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천장을 바라보면 목도 쭉 뽑았다가 후 내쉬며 꼬리뼈를 안쪽으로 말아 넣으면서 다시 손끝으로 와서 내 배꼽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등 마셨다가 그렇게 두 번 더 마시며 천장 내쉬며 꼬리뼈 집어넣으면서 후. One more time. S라인. 아이고 시원해라. And 후. 손끝으로 와서 쭉쭉 늘어나는 내 견갑을 느껴보세요. And relax. 자, 이렇게 왼손은 그대로 두신 다음에 오른손을 어깨 끝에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원을 그리면서 어깨 쪽을 함께 풀어주면서 자, 뒤로 돌릴 때마다 어, 등 쪽이 engage가 돼서 시원하게 시원하게 풀리고 있습니다. 후. 자, 어깨가 얼마나 오픈되어 있느냐에 따라 이렇게 돌리실 수 있는 각이 다 다르실 텐데 최대한 크게 크게 삼백육십 도를 한번 돌려보리라 의지를 다지시면서 돌리다가 위에서 멈출게요. 얍!
후, 시선 한번 천장 따라갔다가 그대로 그 손이 어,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쇽 들어갈 거예요. Thread the needle. 후, 이렇게 머리를 바닥에 자연스럽게 놓으시고, 자, 위에 있던 왼쪽 팔을 앞으로 쭉쭉쭉쭉 뻗어보세요. 후. 한 손은 아홉 시, 한 손은 열두 시에 어, 우리 정말 시계바늘이 되어서, 자, 요쪽 오른쪽 견갑 있는 데가 겁나 시원하게 여기가, 예, 보이실까요? <laughs> 늘어나고 있어요. 후. 자, 무게를 왼쪽으로 가져가시면 좀 덜 늘어나겠죠? 무게를 오른쪽으로 살짝 더 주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근육이 늘어난답니다. 자, 이제 위에 있는 손을 한번 돌려서 오른쪽 허리춤에다가 살짝 놔주면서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왼쪽 어깨를 활짝 열어볼게요. 왼쪽 가슴이 함께 열리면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도 열리게 됩니다. 음, 자, 쓰리, 투, 원. 네, 허리춤에 있었던 팔 내려놓고 밑에 있던 팔 빼서 이번에는 오른손이 어, 매트 여기 라인 가까운데 있도록 위치를 하신 다음에 왼 어깨에 손 살포시 올려놓고, 자, 이번엔 돌려줄 거예요. 돌리고, 자, 여러분들은 왼쪽이랑 오른쪽 어디가 더 굳어 계신가요? 많이들 오른쪽이 <laughs> 아무래도 좀 더 dominant하게 더 많이 쓰는 부분, 부위다 보니까 더 많이 뭉쳐 계시는데, 자, 이렇게 돌리시는 와중에 이 오른 어깨가 이렇게 너무 꺼져 있지 않도록 어깨를, 팔을 길게 뽑아내시면서 세 개 더 돌립니다. 셋, 원 크게, 최대한 크게, 둘, 하나. 자, 천장으로 내 팔꿈치를 가져가면서 시선도 함께 살짝 따라갔다가 마시고 내쉴 때 이번에 오른 겨드랑이로 팔이 통과. 자연스럽게 머리 바닥. 그쵸? 음, 역시 무게를 요렇게 가져가면 덜 늘어나죠? 뒤로. 오, yes. 견갑 한쪽씩 이렇게 늘리는데 이 thread the needle 이 동작만큼 효율적인 게 없는 것 같아요. 내 상체의 무게를 꾹 눌러서 무게와 함께 스트레칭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정말 어깨랑 등 쪽 뻐근할 때 자주 사용하는, 어, 정말 애정하는 동작입니다. 자, 요, 요 놀고 있는 손도 위로 한번 뻗어볼까요? 후. 자, 이번에는 허리춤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면 왼쪽 허리춤에 놓아주신 다음에 어깨를 열어내세요.
음, 숨 왔다 갔다. three, two, one. 허리춤에 있던 손 먼저 풀고 thread needle 빼서 바늘귀에 들어갔던 실이었죠. 네, 빼서. 자, 그대로 우리 무릎을 꿇어줄게요. 계속 무릎만 꿇고 있으면 다리가 너무 저리니까 네, 그냥 편안하게 아빠 다리로 <laughs> 아빠 다리로 앉도록 하겠습니다. 손 위로 마시는 숨에 올리면서 접을게요. 자, 이제 반대 팔꿈치 잡아주면서 한번 활짝 가슴 열어줬다가 후 옆으로 갈게요. 자, 요렇게 팔로 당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팔 내려서 그냥 쭉 밑으로 옆구리까지 더 쫙 늘어나게 유도하셔도 됩니다. And 그대로 올라와서 팔 풀고, 자, 이제 반대로 해볼게요. 마시는 숨에 올렸다가 접어서 그대로 옆으로 후 또 한번 늘려줄게요. 등의 옆 라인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손 바닥에 가서 좀 더 깊이 더 밑쪽까지 쫙 한번 늘려보셔도 좋아요. And 마시며 up. 오늘도 소중한 내 자신을 관리하신 우리 관리 남녀 여러분들, I respect you and I respect myself. I respect myself. 열두 시 반인데 촬영하고 있는 나를 I respect myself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Bye!